이 섬유 유연제는 예, 바, 이것도 똑같이 바이오퀘스트 포뮬라 인증을 받은 거고요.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통과한 거고. 그리고 섬유를 굉장히 부드럽게 해줘서 정전기를 줄여줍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정전기가 심하신 분들은 옷에 꼭 이 섬유 유연제를 넣으시면 되고요. 이 섬유 유연제는 두 가지 향으로 되어 있어요. 화이트 플로럴 향하고 알파인 향하고. 위에 뚜껑 색깔이 흰색이 화이트 플로럴 향이고요. 그다음에 뚜껑이 녹색인 게 알파인 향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섬유 유연제의 특성상 그리고 고농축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뭉치는, 이렇게 마르면, 예, 좀 마르거나 오래되면 이렇게 약간 뭉치는 경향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세탁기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뿌리시다 보면 이게 한꺼번에 물로 해서 쫙, 쫙 빨려 들어가지 않으면, 쫙 흘러 들어가지 않으면 위에 좀 잔류물이 남으면 걔네가 굳으면 이렇게 그런 게 좀 있거든요. 그럴 땐 손으로 이렇게 좀 닦아내 주셔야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점성이 조금 높아서 얘는 사용 전에 좀 잘 흔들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절대 세탁물에 직접 부어서 사용하시면 안 돼요. 네. 항상 이렇게 물에다가 먼저 부으신 다음에, 만약에 이거를 따로 손빨래를 하신다 그러면 물에 부으신 다음에 예, 세탁물을 넣으셔야 되고요. 만약에 세탁기에다 한다 그러면 특히 뭐 드럼 세탁기는 그럴 일이 거의 없지만 일반 세탁기, 이렇게 통돌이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세제를 바로 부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러시면 안 되고 항상 그 섬유 유연제 통에 예, 이렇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. 예.